페이지 환경위생학 호기성 처리, 여기서부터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필기책입니다. 자, 진도 나가기 전에 우리가 지금 또 좀 쉬었으니까 앞에 부분 그 리뷰를 좀 하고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금 요 챕터가 좀 너무 기니까 거기 있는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는 먹는 물의 수질 기준, 요 기준부터 어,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먹는 물의 수질 기준은 법령을 그대로 박스로 옮겨다 놓은 거이고요. 이 법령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파트여서 그 여섯 개 카테고리 중에서 첫 번째에 나와 있는 미생물에 관한 기준, 이거 하나는 확실히 수치까지 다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완벽하겠습니다. 첫 번째에 있는 게 미생물에 관한 기준인데 각 항목의 첫 번째 줄, 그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세균은 백 밀리리터 중 씨에프유를 넘지 아니할 것, 요 정도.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있으시면 다만 샘물 및 염지하수의 경우에는 저온 일반 세균은 이십 씨에프유, 중온은 오 씨에프유를 넘지 아니해야 한다. 요, 요 정도까지 봐두시면은 틀릴 부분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총대장균군은 백 밀리리터에서 검출되지 아니할 것. 그리고 나머지 어떤 물들이죠? 샘물, 먹는 샘물, 염지하수, 먹는 염지하수, 먹는 해양심층수들은 다 뭐냐 하면 수돗물, 소독된 물 말고 사먹는 생수 같은 우물물, 지하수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걔네들은 어디 이백오십 밀리리터에서도 검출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백 밀리리터에서 하나도 안 나와야 된다는 거하고 이백오십 밀리리터에서 하나도 안 나와야 된다는 거하고 어떤 게 더 빡신 기준인가요? 조금, 조금 떴는데 거기서 안 나와야 된다는 거하고 많이 떴는데 거기서 안 나와야 된다는 거하고 어떤 게 더 빡신 기준이 되는 거죠? 백하고 이백오십은 이 점 오 배 차이잖아요. 백 밀리리터 떴을 때 총 대장균이 하나도 없어야 돼. 이백오십 밀리리터 떴을 때 총 대장균군이 하나도 없어야 돼. 어떤 게 더 타이트한 기준이 되는 거죠? 이백오십 밀리리터죠. 더 많이 떴을 때 하나도 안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한 거냐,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거냐, 외계인이 한 명도 나오면 안 된다. 한 명이라 한다. 한 마리도 나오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되겠죠. 무슨 영화를 주말에 봤길래 외계인 얘기가 툭 튀어나오는 거지? 좀비 영화를 봤나? 암튼 제가 수업 시간에 드는 <laughs> 예 같은 것들은 전날 밤이나 지난 주말에 뭘 하고 놀았는지가 바로바로 튀어나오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암튼 아, 외계인 나오는 걸 봤나? 아, 어벤져스를 봤구나.
그 다음에 아니군요. 어벤져스가 아니라 맨인 블랙을 봤군요. 그게 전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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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외계인이니까. 오, 이렇게 바로 튀어나오나? 그 다음에 다번에 있는 대장균, 분원성 대장균. 다 분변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이니까 뭐가 되는 거죠? 분변 오염의 지표가 되는 거. 그 다음에 아황성, 환원형, 혐기성, 포자형성균, 그 다음에 여시냐가 특이하게 이 리터라는 거. 이거는 뭐 공무원 시험에서도 여러 번 나왔었습니다. 이 리터에서 안 나와야 된다는 거. 그리고 삼백이십삼 페이지에 가면 이제 몇 가지만 딱 찍어서 말씀드렸었잖아요. 중요한 것들, 암모니아성 질소와 질산성 질소의 검출의. 암모니아성 질소는 최근 오염, 생활하수, 축산폐수 뭐 이런 것들이고, 질산성 질소는 오래됐다, 오염된 지 오래됐다, 또는 공장폐수라든지 생활하수. 그 다음에 질산성 질소가 검출됐다는 것은 메트헤모글로빈 혈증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청색아, 청색증. 그 다음에 넘어가서 뭐가 있었냐 하면은 심미적 영향물질에 관한 기준에서 이게 아주 쉬운 문제로 잘 나와요. 경도. 경도는 여기서 피피엠 단위였고, 색도는 다른 단위가 없습니다. 색도는 이제 색깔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 왜 그 비색표라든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 옛날에 그, 그 산 알칼리 측정할 적에 보던 그 litmus test paper 같은 거 있죠? 리트머스 시험지 같은 거, 그런 것처럼 색깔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그런 그 단위가 없고, 이 옆에 페이지에는 탁도는 엔티유라는 단위를 사용한다는 거. 그래서 다 한글로는 도로 끝나지만 각각 단위가 다르다는 거에 주의해서 좀 보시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뭐가 있었냐면 얼른 봐도 정수공정, 정수공정 가기 전에 밀스 라인케 현상이 박스에 들어있었잖아요. 삼백이십육 페이지에 밀스 라인케는 강물을 여과해서 급수하니까, 이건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말도 안 되는 당연한 얘기인데 옛날에는 정말 몰랐었으니까, 옛날에는 몰랐었으니까 이 천팔백 년대니까 뭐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과를 급수해봤더니 음, 수인성 감염병뿐만 아니라 일반 사망률까지도 감소하더라. 그 말은 뭐냐면 옛날에는 수인성 감염병도 수인성 감염병이지만 강물을, 더러운 강물 같은 거를 공급받아가지고 먹으면서 다른 질병에 걸렸을 가능성도 있고, 또는 이때는 천팔백 년대 후반이니까 수인성 감염병이 많이 창궐하고 그게 악화되고 그러면은 일반 사망률까지 높일 수 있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거죠. 이런 거 많잖아요. 그 공중보건학 시간에도 나오고 우리 뒤에도, 어, 뒤에도 나올 건데, 우리 과목에서도 산욕열이라고 있죠. 예, 무슨 열자가 붙으면 다 열병으로 돌아가시는 건데, 산욕열이 뭡니까? 예전에는 산모들이 출산을 하고 나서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삼분의 일 가까이가 사망을 했다는 거죠. 생식기 주변의 감염으로 인한 패혈증으로.
근데 그 원인을 몰랐다는 거죠. 지금 생각하면은 감염관리가 잘못돼가지고 잡균이 들어가가지고, 그쵸? 아무래도 아이를 낳으면서 이 몸이 그 열리는 그런 과정인데 그걸로 균이 들어가면은 전신으로 균이 퍼져가지고 죽기 십상인데 세상에 그걸 몰랐다는 거죠. 그러, 그래가지고 산부인과 의사가, 아, 헝가리 사람인데 이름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람이 손발을 좀 닦고 소독을 하고, 아, 그렇게 시켰대요. 손을 염소 소독한 다음에 들어가서 아이를 받도록 했더니 사망률이 삼 퍼센트로 줄었대요. 다른 의사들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막 천대받고 그런 내부 고발자처럼 된 거죠. 그래가지고서는 천대받고 막 정신요양시설에서 생을 마쳤다고. 그 후 삼십 년 후에 파스테르가 미생물이 질병을 옮긴다는 걸 발표하고 이래가지고서는 그 사람의 공적이 이제 올라간 거죠. 근데 거기까지는 필요 없고, 아무튼 산욕열은 뭐죠? 감염관리를 잘못해서 생겼던 거라는 거죠. 지금 생각하면 아주 간단하고 너무 쉬운 건데, 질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손발을 잘 닦아라 뭐 이건데, 뭐 발까지는 아니더라도 손을 잘 닦아라 이건데, 아무튼 여기 있는 핵심 박스에 나와 있는 요 밀스 라인케 현상에 어떤 의의가 있는지, 산욕열이 어떤 의의가 있는지, 소독한 환경에서 아이를 낳았더니 산모의 사망률이, 산후 사망률이 줄어들었더라. 이런 간단한 얘기지만 굉장한 의의가 있다는 거죠. 삼백이십육 페이지에는 정수공정은 예, 폭기 침전, 폭기 음지 침전 여과 소독인데, 침전 폭기 여과 소독 요것도 하나 써드렸었죠. 둘 중에 하나, 둘 다 틀리지 않는 내용들이니까 요런 순서를 묻는 문제가 나오면은 어떤 게 보기에 들어있는지, 두 개가 같이 나와 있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골라가지고 쓰시면 되겠고, 폭기의 목적이 가장 중요하다 그랬죠. 폭기는 왜 하는가? 왜 물에다가 공기를 막 불어 넣으려고 애를 쓰느냐 이거죠. 이거는 상수도를 정수하는 정수공정에도 있고, 우리가 조금 이따가 할 하수도를, 하수도를, 하수도를 정수하는 정수공정에도 폭기는 중요합니다. 공기를 불어 넣어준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폭기를 하기 위해서 상수에서는 이거 써드렸었나요? 폭포식, 계단식,